안녕하세요, 니브입니다. 종려의 픽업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중국을 대표하는 자국 캐릭터의 서포터면 미유유 게임에선 무조건 뽑는 것을 추천하지만 이번 종려는 조금 지켜보고 뽑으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럼 그 이유를 짤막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종려는 바위 속성의 창 캐릭터입니다. 훌륭한 외모와 목소리로 많은 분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캐릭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종려에겐 크나큰 단점이 있습니다. 바로 종려가 바위 속성이라는 것입니다. 현재 원신에서 바위 속성은 엔드 컨텐츠인 나선 비경에서 외면받고 있습니다. 바로 원신 자체가 원소 반응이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원신의 딜 메커니즘이 원소 반응으로 적을 제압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원소 반응이 결정으로 쉴드를 생성하는 바위는 딜링에 관여하지 않기 때문에 중요성이 떨어져서입니다. 현재 높은 계수와 화려한 모션에도 불구하고 많은 유저들은 나선 비경에서의 종려의 활용성에 대해선 부정적인 평가가 많습니다. 이 부분은 앞으로 나선 비경에서 바위 속성 캐릭터에 대한 다른 이점이 생기지 않으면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후에 바위가 좋은 컨텐츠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종려 같은 바위캐가 떡상할 날이 올 수도 있고요. 하지만 아직까지 원신의 메커니즘은 강한 딜로 적을 빠르게 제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원소 반응이 보호막 생성인 바위는 애매해 보입니다. 여기까지 간단하게 종려를 좀 지켜보고 뽑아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종려는 바위 속성으로 엔드 컨텐츠에선 미묘할 수 있으니 종려가 조금 더 연구되고 어느 정도 결론이 난 후에 뽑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정보가 유익하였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